자, 이번 영상은 크로아 서버 레벨 203 라지미님 스트라이커 하드 매그너스 대리컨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트라이커가 이번 패치로 인해 상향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상향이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스트라이커 스킬 딜 사이클이 되게 바뀌었다고 하거든요. 자, 여기 천지개벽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이 천지개벽이라는 스킬이 있을 때는 이제 섬멸이랑 태풍을 같이 사용해줘요. 이렇게 섬멸이랑 태풍을 같이 사용해주는데 중간에 섬멸이랑 병력도 같이 사용을 해줘야 합니다. 이거를 왜 사용해줘야 되냐? 이게 뇌전 스택 때문에 같이 사용을 해줘야 된대요. 그리고 이제 천지개벽이 아닐 때는 섬멸하고 병력 같이 사용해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템 세팅 한번 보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를 보시면 물댐 그곱 2줄, B급 1줄, 최대 데미지 70만. 보조 무기를 보시면 물댐 그곱 2줄, 그리고 B급 1줄, 최대 데미지 30만. 모자는 치명타확률 그곱 2줄, 장갑은 보공 31.8%, 그리고 어깨는 물댐 33.1%, 최대 데미지 30만. 벨트는 보공 32.2%, 최종 데미지 2.1%. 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하다가 너무 복잡하면은 못 깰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laughs> 하나만 선택해서 사용해줄게요. 아니야, 이거를 그래도 완벽하게 깨야지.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천지개벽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섬멸하고 병력 이렇게 사용해주다가, 아, 스킬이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때리다가 무적기 돌고래 소환해주고. 야, 근데 딜 진짜 많이 올랐다. 자, 그러고 보니 피가 30만이 아니에요. 피가 30만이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합니다. 아, 얘 스킬 delay 감소도 필요한데 이게 없는 게 아쉽다. 자, 지금 천지개벽 아니니까 요거 사용하면 되는 거죠? 병력이랑 섬멸만. 야, 잠깐 딜 엄청 많이 올랐는데? 자, 이렇게 사용해주고. 자, 용사야지. 아, 이거 스크 맞아? 제가 생각한 스크랑은 딜이 너무 많이 달라졌는데? 아니면 이분이 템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딜이 진짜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가 돌고래 소환해주고. 자, 중간에 태풍 스택도 쌓아줘야 되니까 태풍 사용해주고. 자, 천지기벽 발동 됐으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태풍이랑 섬멸 같이. 와, 야, 잠깐 개센데? 그리고 이게 30초마다 한 번씩 병력이랑 섬멸을 같이 사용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 뭐더라? 뭐 스택 쌓아줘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야, 근데 데미지 개세졌는데 진짜? 자, 그래서 병력 선발 한번 사용해주고요. 와. <laughs> 야, 여러분, 제가 스커를 별로 상향을 안 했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상향을 한 것 같습니다. 딜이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자, 이제 천지개벽 사라졌죠? 천지개벽 사라졌으니까 이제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아씨, 조졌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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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줘. 제발 제발 제발. 에이! 자, 천지개벽 발동됐으니까 이제 태풍 딜. 아, 근데 스킬 delay 때문에 피하기가 힘들어. 아, 제발 제발. 아, 와씨, 팔 존나 연타였네. 자, 이거는 멀리 피합시다. 그리고 신야비 써주고. 아, 안 죽어, 안 죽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잠깐만, 이거 피해야 되는데 수막가스. 오케이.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피했어요. 아, 제발 클리어. 자, 클리어. 뭐야, 왜 클리어 안 돼? 자, 오케이. 클리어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카오스 헬라까지. 자, 이렇게 때리다가, 자, 카엘라 제발 깹시다. 자, 천지개벽이 발동했나? 자, 여기서 이렇게 하이퍼 스킬 사용해주고요. 자, 태풍 섬멸 이제 천지개벽 발동됐으니까. 아, 근데 확실히 태풍 섬멸이 훨씬 더 딜이 잘 들어가네. 5차랑 같이 사용돼서 그런가? 자, 여기서 뭐더라? 돌고래. 자, 공만 풀리면은 이제 또 폭딜. 자, 폭딜. 아, 스커 확실히 진짜 많이 세졌습니다. 아니, 태풍 타수가 장난이 아닌데? 제가 아직은 스커가 꼴찌 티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닌 것 같아. 꼴찌 티어 아닙니다. 이제 티어가 진짜 많이 상향됐어요, 스커가. 자, 그래서 이제 소환해주고. 자, 스택 쌓아주기 위해서 병력 섬멸. 아씨, 또 공만 사용해, 씨. <laughs> 와, 딜 봐. 딜 진짜 쭉쭉 하는데? 이제 흡혈을 사용할 때가 됐는데, 자, 흡혈 씹어줬고요. 자, 흡혈 시간 한번 봅시다. 흡혈 시간 보면은 대충 7분 15초, 6분 15초, 5분 35초. 5분 35초에 이거 해신강림을 써주겠습니다. 해신강림 근데 모든 공격 무적인가? 어쨌든 5분 35초. 자, 일단 천지개벽 풀렸고 시간초를 더 중요시하게 볼게요. 어차피 쿨 타임 2분 있으니까. 자, 그래도 도중에 태풍 스택 쌓아주고. 자, 아, 무적기! 아, 죽을 뻔.
자, 멈춰주고. 다행이다. 아, 이거 흡혈 때 무시해줘야 돼서. 자, 기다렸다가 이제 얘가 흡혈 사용할 때 되면은 무적기 사용하겠습니다. 흡혈 왜 사용 안 해? 아니, 요즘 힐라 패턴이 이상해. 이게 흡혈 주기가 이상해졌어. 흡혈을 사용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어가지고 진짜 사용 주기가 이상해졌습니다. 자, 클리어를 할 것 같아요. 자, 그냥 바로 클리어. 오케이. 자, 클리어했고. 아, 태풍 쓸 때가 딜이 진짜 많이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크로아 서버 레벨 203 스트라이커 라지미님의 하드 매그너스랑 카오스 일라 대리컨 해보았는데 진짜 상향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스킬 설명만 보고 스트라이커는 별로 상향 안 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딜을 보니까 진짜 많이 상향했어요. 진짜 엄청나게 상향을 했기 때문에 스트라이커가 꼴찌 티어였는데 티어가 진짜 많이 상향을 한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커 이제 진짜 할만한 것 같아요. 스트라이커 분들 축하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